화염파이터 1+1 스프레이형 소화기 630g은 주방과 거실에 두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. 에어로졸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화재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kf인증도 받아서 안전성도 믿을 수 있답니다. 디자인이 심플하고 빨간색이라 눈에 잘 띄고 크기도 적당해서 한 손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튀김 냄비 화재 같은 가정에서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비하기 좋네요. 만약에 사태를 위해 집안 곳곳에 두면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안전을 위해 꼭 하나 장만해보세요. 케이파이어 한국소방산업기술원 K급 소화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주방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재에 대비하기 좋은 3리터 용량의 소화기랍니다. 방사거리가 5m로 넉넉하고 방사시간도 52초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. 디자인은 실버 색상으로 세련되었고 스티커도 함께 들어있어 소화기 위치를 쉽게 알릴 수 있답니다. 인증받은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가네요. 가정이나 사무실에 꼭 하나씩 비치해두면 안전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미리 준비해보세요. 2024 최신 단골소방 한국소방 ABC 분말소화기 3.3kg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서 형식 승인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에요. 무게는 5.3kg으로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적당한 사이즈랍니다. 이 소화기는 ABC형으로 일반 화재는 물론 전기 및 유류 화재까지 진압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. 최대 방사거리가 5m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사용기한이 10년이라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주변에 소화기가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안전은 언제나 최우선이니까요.